네, 필라델피아 지역입니다. A형 간염의 급증으로 이 공중보건 비상사태가 선포됐습니다. 네, 필라델피아 보건당국은 A형 간염의 급증으로 공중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보건국 관계자들은 올해 들어 지금까지 154명이 전염성이 강한 간질환 양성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지난 5월 이후 이 같은 A형 간염 증상이 85% 진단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A형 간염 진단을 받은 사람들의 67%가 약을 사용하고 있었다고 답한 반면 26%는 노숙자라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확인된 환자 가운데 4명을 제외하고는 모두 성인에게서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이와 관련해 제임스 게로우 필라델피아 공중보건부 대변인은 성명을 통해 명확한 발생 원인은 없지만 필라델피아주는 현재 보건당국이 지난 세기 동안 최악의 전염병이라고 불렸던 오피오이드 위기와 같은 매우 심각한 문제에 직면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A형 간염은 바이러스에 의해 유발되는 감염으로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쓰레기와 접촉을 하거나 심지어 오염된 음식이나 물 등을 섭취함으로써 발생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씻지 않는 손과 비위생적인 상태가 병을 옮기게 된다고 하는데요. 미 질병관리본부에 따르면 A형 간염의 증상으로는 열이나 피로, 식욕부진이나 메스꺼움, 위통이나 구토, 관절통이나 황달 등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증상은 보통 감염 뒤 약 2주에서 6주 또는 2개월 미만 동안 지속된다고 합니다.